제장전이 끝나면 무조건 한번 쳐다봐 주는 게... 거대 슬러그탄을 발사해 벌레를 짓뭉깁니다. 물리... 요거 한번 써볼까? 리볼버... 얘는 이제 다른 무기들이 나와주면 그때부터 괜찮아질 것 같은 느낌? 다른 무기가 나오기 전까지는 꽤나 힘들 듯? 어, oh, 얘. Yes. 어, 딜은 확실히 좋다. 여기에 관통 걸리면 끝나겠다, 그냥. 관통 걸리기만 해. 뒤지는 거야. 뭐 슬러그탄 뭐 쏜다는데 쏘는 거 맞아? <laughs> 아까부터 불상사 일어날 수도 있으니까 미리 깨나. 탄창 크기 재장전, 재장전 마이너스 이게 날것 같다. 탄창 크기가 늘어나면 재장전 속도가 늘어진 의미가 없잖아. 이게 날것 같은데? 대형 탄창. 재장전 속도면 근데 많이 속인 하겠지? 근데 그래봤자 오래 걸리. 아 다른 무기들이 커버 처지나? 그러면. 그럼 많이 쏘는게 나을지도 몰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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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기 전에 됐다. 어? 었 건데? f k f k o o b 가야뎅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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g 만 먹고 가자 야야 g 야야 y 저기 레일 위에 서 있으면 못 들어가나? 안 들어가지나? 이게 18 와우 나 파밍 뭐했냐? 하나도 안 먹었네? ㅇㅅㅇ 스무개 금 이천개? 가능 <laughs> 금이랑 저 빨간 것도 캐야 되는데. 분단한번 나오고. 오이 피가 안 따라. 큰일 났다. <laughs> 방금을 잘못 골랐나요? 관통이 되는 거 같기도 하고, 아닌 거 같기도 하고. 나가면서 천천히 군단이 한번더 오고. 어, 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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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질 뻔했다. 뚫거나고뚫권나고뚫권나고뚫권나고뚫권나고두세요 레벨업 이거는 죽어야겠는데 어고세권다고이다 와씨 큰 권하고 한도대 맞는걸로 난 죽었마! 버텨! 어어어 어또 자석 떨어져있네? 근데 얼마 못잡았는데? 너논 나랑 안맞는다 얘네? 얘 나랑 너무 안맞는다? 아까 스카웃이 최고인거 같은데? 재장전 와우 소위 불붙네 내놔 나아 어, 피해량 물리피해? 아, 던지네? 바로 터지는 게 아니잖아. <laughs> 그걸 왜 그따가 꼭 던질까, 아니? 어, 저건 다잘 던졌네, 저건. 옵션을 일단 봐보자. 수환하고저쟤 저, 가겠는데 저거 어잘 가. 자그 생각은 없었는데 오면은 잡고 싶어 지잖냐 간다. 음. 뭔가 무기 쏘는 방식이 음에 안들어 옵션 <laughs> <laughs> 통계는 어떻게 보는데 연사속도 진짜 나 놀기만 했구나 이번에. 파밍한 게 하나도 없네. 어떻게하냐 not too s h a b b 네 개만 더. Danger and d a <laughs> 나중에 범이 아예 스킬 좀더 찍고 레벨업 되면 이제 자동으로 쏘지 않을까? 뒷방향이도? 죽가 제발 죽어줘 오케이 피해량 증가 피해량 챙기고 나이스 개맛있구연 연사 재장전 아나 어, 캐야지. 놀면 안 돼. 캐야 돼. 나는 광질하러 온 거라고 놀러 온게 아니라. <laughs> 여기부터 달리 얘네 진화당 여자 다 날리네, 부시네. 또한세 개, 세개 나왔지, 세개 캐면 되고 퍼뜨리고 <laughs> <laughs> 군단 또 온다. 재장전 피해 어 야야야야 터트려 나안맞았니 안되고? 엘리니 음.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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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고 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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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뚫고 가봐 되겠지. 어떻게 레벨업 해야 돼? 관통, 피해, 연사, 마이너스, 피해량, 적들을 밀쳐낸다. 피해량과 관통력을 증가하지만 연사 속도가 감사합니다. 밀쳐내 데미지야, 밀쳐내. 그다 주총 풀로 당겨보자고 어떻게 되나? 딥 코어 이거 아까 그거잖아 표준. 흠. 광질 터뜨리고 터뜨리고. 터터터터터터 리고나 이쯤에 캐로 갔다 오자 아까 못했던 거다 캐고 오자 또 찾았고 어 얘네 강해지기도 하네. 제때 못 잡으면 큰일 날수도좀 빨라진 것 같기도 하고 충분히 세기만 하면은 굳이 어 알았어 알았어 갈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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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자자 저거만 먹고 가자 이걸로 잡아버리던지 <laughs> 재장전 끝났다 컷 적들을 두나 냉기랑 데미지지 냉기를 먹고 싶긴 한데 어디.. 아 밑으로 가야돼? 밑에 개많은데? 어, 얼마 없니연사 아, 저 위에 있는 거좀 아깝다, 경치. 아이씨. 저 먹다가 나 죽어. 그냥 가야 돼. Let's 아, go! 한 바퀴 돌고 오면 레벨업 할것 같은데. 근데 그러다가 골로 간다. 관통 피해랑 연사가 감소하고 데미지는 증가하는데 재장전 연사 증가. 재장전의 연사. 연사 속도가 필요할까? 데미지만 있으면 되는 거 아니야? 재장전으로 가. 투사체 피해량 증가, 모든 물리 피해. 다살수 있긴 아, 안 되네. 15%, 20. 모든 투사체. <laughs> 폭탄은 저게 안 되네. 아 어, 화염 이구나 어차피. 그러면 투사체로 가자. 너 o 으면또버섯캐라고 하나? 12개. 버섯을 12개를 먹어? 가능? 왜좀 프레임이 끊기는 것 같지 왜? 잠깐만. 수직 동기화를 켜놔서 그런가? 아니? 뭐 뚝뚝 끊기는데 느낌이? <laughs> 저 뭐야 저거는 저는 누구인가 불이 내 쪽에 터지면 너무 좋아요 아 자원 떨구면서 가는구나 예에 like 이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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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으로 바로 뚫어야 돼 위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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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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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개 먹었지? 3개만 더

반피 쭈르러 가. 르 맞으면서 어쩔 수 없어 그냥 맞아 드랍 떨어지고 버섯 하나만 더? 아왜 앞이 고기야 몰아버리겠네? 음. 또군단 밑에서도 올라올 것 같고, 좀 미리 빠지자. 에, 얼마 안 들어오네요, 문? 이번에 좀 많이 캐긴 했는데 경험치 얼마 못줘서 먹었다 이번에 자원 캐으라터뜨리고템어나갈 <놀람> <탭! 놀람> 수도 있겠는데 자, 에, 하나 붙어 있는데 바로 올라가 <놀람> 터뜨리고 <놀람> 먹어 그냥 아잠 보라 소비 온저수 아저 정신 나간 존추획득근이스탄도 <목소리> <목소리> 레벨업 잘하면 겁나 좋을 것 같은데 음그 달팽이 같네 확인 음, 죽이나더라고요. 안 되겠지? 아, 저 한번 훑고 오고 싶은데. 참아, 참아, 참아. Well done, 죽어, 마이너. 죽어. So 나름 알차게 빨았네. 괜찮네. 모든 투사체 레벨 피해량 어세개 사면 레벨업인데? 아나더 사야되나? 그 다음에 3년 35에다가 새로고침 no. 아 아우 사야되는데 깨비쓰 어? 벌써 왜? 겁나 빨리 왔네 얘는 이속이 좀 빠르면 재밌을 듯? 이건 필요 없고 그러면은 둘 중에 하나인데 이거가 마지막이니까 자, 오버클럭. 피해량150 연사랑 재장전 줄어들고 재장전 속도랑 연사 속도 증가에다가 다른 모든 무기 마이너스 30. 얘를 메인으로 써야 돼, 그러면? 재활용 드럼 어떻게 되지? 재활용 드럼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나? 이게 얘만 떨어 아니 어 얘만 올리고 떨어뜨릴래? 아니면 어 그거야, 얘만 올리고 아니면 얘를 올리고 다른 걸 떨어뜨리냐? 근데 100이잖아. 그러면 이걸로 가야지, I'm it to 11. 100에 150으로 가야 센데, 개 센데, 온나 센데, 음 일단 알 하나는 끝, 알이 두 개가 더 있고. 야, 아직 안 떨어졌고 보급은. <laughs> 레벨은. 재장전 속도 이 정도도 괜찮은 것 같은데. 뭐 떨어졌고? 아야이씨. 어딜 째끼네. 처음일만 힘들지, 이거 괜찮은데? 뒤로 가니까? 한창 크기 재장전 감소 무기 재장전 할 때마다 폭발 더 빠르게 봐봐. 아 어차피 마지막에 그냥 이걸 보스 잡아버릴까? 최대한 빨리 뚫어두고 깔끔하게 보내자고 알또 그 어디 밑에 발견 큰거아니요 이거 말고. 조그만 하는 거 하나를 더 발견해야 되는데. 작은 날 하나가 안 보여. 아, 저기 있다. 발견. 어, 쌈싸 먹혀요. 어쩔 건데? 짧 건데, 안 돼. 나못 잡아. 니네 알 발견 만렙인데, <laughs> 또 찍을 수 있네. 아, 알 깨졌구나. 최대한 깨고 올라가, 최대한 깨고 올라가, 최대한 깨고 올라가, 최대한 깨고, 깨고 올라가. 돌아. 다시 올라가고, 돌아. 올라가고, 돌아. 아, 아, 좀더 들어가자. 보스가 곧 있으면 나와요? 보스 저것도 알게해야 되는 거 아니야? 재장전 속도 이러면은 방금 상관이 없어졌죠? 배 네. 빨라지죠? 이거 옆으로 피하면 안만는다 이거는. 아, 저 레벨 1 증가를 왜 빨아지? 차라리. 저걸 땡기지. 한번 뛰어오를 거 기다려. 기다리고. 먹고. 오케이, 컷. 오오오, 안 죽네. 최종 보스라 그래? 단단한데. 한번더 피해야 되고. 피하고. 오, 알 깐다. 정신동가, 이 새끼. 하고 아 fuck 아 제발. 아 제발. 내가 못 피하는데 여기는. 오, 야두번 띄는 거야? 아 씨. 저건 아니잖아. 2번 뛰는 건안 알려줬잖아 어개 짜증나네 5 버섯 12개 총만 땅으로 <laughs> 얘가 딜은 확실히 짱짱하긴 하네. 잘만 맞춘다네. 그래서 최대한 많이 레벨업해야 돼. 레벨이 e, 무기 레벨, 피해량. 레벨을 그냥 이 e 올려주는 것도 괜찮긴 한것 같기도 한데, 근데 데미지 올려주는 게더 좋아. 연사 재장전.